Number one. 아, damage 안 해도 되고요. Controversial 그냥 그건 알아두시고요. Refuse 한 번 더 가자. 얘들아, 중요한 거 한 번씩 더 가자. Refuse 거절하다. 싫은데요. 이런 거죠. 거절하다. 이거 왜 시커먼 게 없어? 뭐 오늘? 우리가 시커멓게 해주자. 원래 이거 다 회색이 있지 않아? 어, 2번도 없네 오늘은. 거절하다. Vital. 필수적인으로 갈게요. 여러분도 이렇게 써 있어요? 아니면 제 거만 오타 났어요? S 없는데? Absorb. 여러분 거 있어요? 어, 내 거만 그렇군요. 그나마 다행입니다. 오, absorb. Attitude 태도 너무 많이 나오죠? 야, 너 attitude가 왜 그러니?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왼쪽에 세 개 refuse, vital, attitude. 다음. 됐어. 그렇게만 갈게요. 나머지는 오늘 자 propose는 그런 거 다 한번 봤죠. 야, 항상 헷갈리는 게 이거잖아. 형용사야, 부사야? 형용사야, 부사야? 형이야, 아유, 왜 안 나와? 부야. 그걸 보려면 동사만 보면 돼. 비동사잖아, 앞에. 비동사는요, 뭐 나와? 야, 비동사 예를 들어서 I am이야. 나는 happy야, happily야? Happy죠. 비동사는 형용사 받아요. 그 비동사는 뭐 받아요? 형용사 받아요. 그럼 정답 뭐예요? Important예요. 그렇게 보는 거야. 다음. 두 번째 문장의 동사는 어디 있어? Access 접근하다. 접근하다는 일반 동사예요. 일동이야, 일동. 일동은 부사가 꾸며줘. 점점 access 접근한다, 접속한다, SNS에 접속한다. 이렇게요. 자, 드디어 미니 모의고사 두 번째입니다. 미니 모고 두 번째 1번부터 들어갈 거예요. 어법상 알맞은 표현으로 적절한 것은? 아우, jellyfish 맛있는데. 해파리는 have been on earth 지구상에 존재했어. Hundreds of millions of years 수백만 곱하기 백 수천만 년. 수천만 년 동안 존재해왔다? 알고 있었어? 해파리가 수천만 년 동안 있었다는 거. One reason 하나의 이유. They have survived. 와, 시험이죠? 생존하다. 그들이 survive한 생존한 이유는 아니, 공룡도 죽었는데 해파리가 어떻게 생존했지? 그들이 생존한 이유가 있습니다. For so long 이렇게 오래 생존한 이유는 that 더하기 원문이야. They can 해파리는 살아. 거의 any part 어느 부분이든지 다 살아. 바다에 어디든지 다 살아. 그래서 해파리가 이렇게 오래 생존한 거야. 거의 다 살아. Survive 이까지예요.
Their body, 지네 몸은요 98% water이야. 신기하지? 해파리 몸이 98% 물이야. So 그래서 jellyfish 다음에 헷갈려? 야, 이게 동사인지 아니면 ing 현재 분사인지 모르겠으면 뒤에 봐봐. 뒤에 동사가 있냐 없냐? 뒤에 동사가 있네요. 그럼 여러분, 동 다음에 동이 또 나와요? 아니요. 누워있느니 정답입니다. 위에 건 lying이에요. 내가 동사를 써야 돼, ing를 써야 돼 헷갈리면 뒤에를 봐. 왜냐면 모든 문장은 주어 더하기 동사잖아. 아이고야, 내가 동사다 하고 동사가 있지? 그러면 동사가 또 못 나와 앞에. 누가 동동이야. 그지? I play, swim. 말 안 되잖아. 그래서 해파리, lying, 누워있는 해파리는요. begin to disappear. 와, 사라진다. 되게 특이해. 해파리가 사라진다. 뭐 할 때? 물이 evaporate 할 때. 시험이에요. 이까지예요. 증, 발, 하, 다. 대박 사건. 물이 증발하기 시작할 때 해파리도 사라져. 해파리가 beach 위에, 해변가 위에 올라 있어. 그럼 해변 위에는 물이 없잖아. 물이 다 마르면 사라져. 물이 증발하면 해파리도 사라져요. Despite their name, despite 단어 시험, 뭐뭐에도 불구하고, 뭐뭐에도 불구하고, their name, 그들의 이름에도 불구하고, 이름이 뭔데? Jellyfish잖아. Fish라는 이름에도 불구하고 they are, 걔네들은 밑에 봐. 무척추 동물이에요. Not fish. 생선이 아니야, 물고기가. 이름은 jellyfish인데 fish가 아니에요. They paralyze. 이거 없지. 마비시키다야. 그들은 마비시켜요. 그들의 prey를, 먹이를 마비시켜요. 작은 stinging cell, cell은 세포야. stinging은 찌르는이야. 작은 촉촉 찌르는 세포로, 그 세포가 어디 들어있어? 촉수에 달린 콕콕 찌르는 세포를 가지고 먹이를 마비시켜. 그래서 해파리에 쏘이면 살짝 마비되는 거예요. 그들의 먹잇감을 마비시켜요. 그들의 찌르는 세포로. 그 세포는 촉수 안에 달렸어. Before eating it. 먹잇감을 잡아먹기 전에 그 먹잇감을 마비를 먼저 시켜. Jellyfish 해파리는요. Have an opening. 구멍이 있어. Body. 몸에 구멍이 있어. 그리고 that 이 구멍은 야, 이 that이 앞에 있는 opening이라는 단수를 받아. 그래서 serves야.
색깔 다르게 해줄까? 구멍이 있어, 몸에. 그리고 그 구멍은 serves 역할을, 무슨 역할? 입의 역할이에요. 자기 몸에 어떤 구멍이 뚫렸어. 그리고 그 구멍은 입의 역할이야. They also, 그들은 또한 get rid of까지예요. 버리다. 그들은 waste, 폐기물이죠. 오물이라고 할게요, 여기서는요. 그 뭐 변 같은 거. 그들의 오물을 버려요. 뭘 통해서? Through it. 아까 그 입을 통해서 오물을 버리고 또 use it to swim. 그 입을 통해서 수영도 해요. 그럼 뭐가 들어와? Water이 comes into the body. 몸에 들어오죠? Through the opening. 그 입을 통해서 물도 들어와. 그럼 다시 펌프돼. 다시 나와. 그 입으로 다시 나와. 콤마 찍고 which. 그리고 이것은 move them forward. 그들을 앞으로 나갈 수 있게 해준다. 아, 나 깔맞춤 시킬래. 이거 초록색이니까 좀 불편. 정답은 lying serves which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기 바라요. 자, 답 체크했으면 2번으로 가볼게요. It might seem like 뭐뭐인 것 같다. Math themed holiday. Math themed. Theme은 주제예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시험 볼 거야. 이거 잘 살려. 이렇게 테마, themed, 주제. 이까지. 발음은 themed야. It might seem like 뭐뭐인 것 같다. Math themed, 수학을 주제로 한 holiday, 기념일은 would be boring, 재미없게 들리죠? 수학을 주제로 한 기념일. 아우, 재미없어. But 그런데 that's not the case. 아니, 그건 경우가 아닐 수도 있어요. Not the case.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 무슨 day? 여러분 잘 알걸? Pi Day. 파이가 뭘로 시작해? 3.14, 3월 14일이에요. Pi Day는 안 그래. In the US, 미국에서 해. 우리나라는 없죠. 생소하죠. 미국에 있는 Pi Day는 그런 경우가 아니야. 왜? 수학을 주제로 한 기념일? 어, 재미없어. 원주율. But that's not the case. 하지만 그렇지 않아, Pi Day는. 파이라고 읽어. 파이는 equal to 뭐뭐와 똑같다. 시험이에요. Equal 똑같은. 파이는 똑같아요. 뭐랑 똑같아요? Circumference of a circle. Circumference 밑에 있어. 원주, 원주율, 그지? 원의 원주율과 똑같아. 원주율을 뭘로 나눈? 나누어진. 나누어진이니까 divided예요. 뒤에 by가 있죠. By는 100% pp잖아. Diameter 지름이에요.
원주 유리 맞아. 내가 수학을 잘 몰라서 원주가 이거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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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그리고 지름이 이만큼이 아닌데 이거지? 그래서 A를 B로 나눈이죠. 얘가 diameter이고요. Dia만 쓸게요. 얘가 circumference고요. Circle이 거기서 나온 거야, 동그라미. So, 이 동그라미를 지름으로 나누면 3.14가 돼. Because this is roughly 약 대략 3.14 어쩌고저쩌고 저쩌고니까 March 14, 3월 14일이 date 날짜야. On which 이 날짜에 this holiday 이 기념일이 celebrate 기념합니다. 이 기념일은 holiday는 began 시작은요. Exploratorium Museum 이 박물관에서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박물관에서 1988 얼마 안 됐죠? 88년부터 시작했어요. 이름은 래리 쇼. 큐레이터 한국말 큐레이터 똑같아. 그 시절 이 박물관 큐레이터인 래리 쇼는 got 오늘 이거 풀려면 잘 알아야 되는데 got은 사역동사고요. 유일하게 to 받는 친구예요. To join입니다. 유일하게 사역동사 중에 to 받는 친구가 바로 get이에요. Get은 to 받아요. 뜻이 뭐예요? 사역동사가 시키다예요. 래리 쇼라는 사람이 시켰다. Museum 박물관에 있는 employee가 직원이죠. 박물관 직원한테 시켰다. 뭐 하라고? To join him. 나랑 같이 하자. Some fun activity. 재밌는 활동이 있는데 나랑 같이 할래? First, 먼저 그들은 행진했어요. March 행진하다. 어디를? Circular space, 동그란 공간을 행진했대. Museum 박물관 안에서. 그 다음 두 번째 행사, 파이를 먹었다. Pi Day 파이 먹는 날이에요. 이 행사는 so much fun, 너무 재밌어서 that 더하기 완문했다. Museum이 turn it into tradition. 그 후부터 이 박물관의 전통이 돼버리셨다. Museum은 이제 호스트하다. 호스트 단어 시험. 주최하다. 이 박물관이 이제 주최를 하기 시작했어요. S 빼고. 박물관이 주최해요. Annual 시험이야. 매년. 매년의 형용사예요. 매년에 Pi Day 이벤트를 지금 주최하고 있고요. 매년 이벤트니까 where 이 행사에서는 파이와 related 관련된 activity, 파이와 관련된 행사들이 enjoy 즐겨 in 2009 2009년 Pi Day는 became official 단어 시험이에요. 공식적인 official 공식적인 행사가 됐다. When it was recognized by the US government, US 정부로 인해서 뭐 받았어요? 인정받았어. 와, Pi Day가 인정받았대요. 미국 정부로부터. 그래서 그것은 그 이후로 공식 행사가 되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 공식 행사가 됐답니다. Divided. 그 다음 to join where 체크하시면 2번이 나올 거예요. 자, 두 개 남았죠? Public speaking 어디 앞에서 말하는 거? 대중 앞에서 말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public speaking이에요. 연설이라고 할까? 대중 앞에서 말하는 것은 similar to 굉장히 비슷합니다. Similar 비슷하다죠? 뭐랑? Making music 음악을 하는 거랑 certain way 특정한 방식으로 특정한 방식으로 단어 시험이에요. 특정한 방식으로 음악을 만드는 거랑 비슷해. Public speaking 아까 뭐랬어? 대중 앞에서 얘기하는 것은 음악을 만드는 거랑 어떤 특정한 방법에서 좀 비슷하다. 왜? Monotony 지루함. 단조로움은 enemy 적이야. 무슨 뜻이야? 단조로움을 피해야 돼. 지루함, 단조로움을 피해야 되는 거야. 네가 앞에서 연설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다 자고 있어봐. 아, 안 되겠죠. 지루함을 피해야 돼요. 음악도 마찬가지야. 내 음악을 듣다가 자면 어떡해. 물론 자장가는 그렇지만 자장가 빼고 내 음악 듣다가 사람들이 아우 왜 뭐야 너무 단조롭지 않아? 그게 적이야. Imagine 상상해봐. Listening 듣고 있어. Same sound 똑같은 음악이 played 연주된 연주된 소리 연주된 괜찮죠? 똑같은 소리가 연주된다. At the same tempo. 템포는 똑같은 뜻이잖아. 우리말로 속도죠. 똑같은 속도로 over and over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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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소리가 녹화되고 있어. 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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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미. This will be very dull. 아우 지루해. Dull 지루한. 이거 가끔 심경 파악에 나오니까 단어 시험 dull. 아우 지루해. 도레미 도레미 도레미. 아우 지루해. The same is true. 마찬가지다. Public speaking. 남 앞에서 얘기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So 그러면 how can you liven up your speech? 어떻게 널 liven up? 어떻게 널 활기차게 만들래?
활기차게 하던데요. 너무 길어서 그냥 활기차다로 했어요. 단어 시험 아니니까. 그럼 네 연설을 어떻게 하면 활기차게 만들어? 이거 해. Use emphasis. 단어 시험 emphasis 강조를 사용하세요. 재미없이 한 톤으로 하지 말고 use 사용해. 강조를 사용해. Compare 비교와 contrast 대조를 해. 강조를 통해서 비교하고 대조하세요. 뭐를? 너의 중요한 아이디어. central이 중요한이야. 그 중요한 아이디어를 비교하고 대조할 때는 강조법을 사용하래. Emphasizing a word, 어떤 단어를 강조하는 것은 doesn't require, 요구하지 않아. Saying them, 야, 왜 them이야? A word잖아, 앞에. it으로 바꿔야 돼. 3번. 여러분, it으로 바꾸고 갑니다. 어떤 단어를 강조할 때는 이 단어이기 때문에 여기 them이 아니라 it으로 바꿔야 돼요. 어떤 단어를 강조한단 말은요. 그걸 더 크게 말하라는 얘기가 아니야. Loudly. 크게 말하는 게 아니야. Three, 세 가지의 main technique, 기술법이 있습니다. For stressing, 스트레스 단어 시험 강조하다. 아우, 스트레스 받아. 그 스트레스 아니야. 잘 봐. ing 빼. Stressing, 강조하는데 central idea, 중심 생각을 강조하는 데는 세 가지의 기법이 있어. 첫 번째, changing your pitch, 음정을 바꾸기. Changing your pace, 속도를 바꾸기. 갑자기 얘기하다가 천천히 얘기해. 지금부터 중요하다. And pausing, 멈춤. 갑자기 얘기하다 멈춰. 그럼 사람들이 너 쳐다보잖아. 자, 세 가지의 기법으로 우리는 강조할 수 있어요. 뭐를요? 중심 생각을. 첫 번째, 음정을 바꾸기. 두 번째, 말하는 속도 바꾸기. 그리고 잠깐 멈추기. For example, 예를 들면 You might want to start out. 너는 시작은 해요. Speaking quickly. 처음에는 빠르게 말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걸 시작은 빨리 해. And then 그리고 일부러 늦춰. And 하나 더 lower 낮추다. Voice 목소리를 낮춰. For 어디에 significant 중요한 뜻 써. 중요한 문장 앞에서는요. 일부러 느리게 그리고 목소리를 낮춰. 지금부터 중요하다. 귀 쫑긋 세울 수 있도록 중요한 문장에서는요. 천천히 그리고 목소리를 낮춰요. You could also pause. 잠깐 멈추는 것도 좋아. Before 전에, after 후에, 어디 후에? Crucial words 단어 시험 중요한.
중요한 단어 앞 뒤로 멈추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에요. By pay attention to, 집중합니다. How you speak, 네가 어떻게 말하는지 집중하면 you can become a more effective speaker, 더 효율적인 화자가 될 수 있어. 하나 남았어요. 빨리. Earworms. Earworm이 뭐냐면 여기선 나오지 않아요. 귀벌레라고 하지만 earworm은 그냥 두세요. Earworm은 unwanted tune, 원치 않는 음이야. 그리고 that 이 음이 repeat 단어 시험 반복되다. 반복되는 걸 바로 earworm이라 그래. 잘 봐. Endlessly 끝없이 우리 뇌에서 반복되는 원치 않은 음을 바로 earworm이라 그래. 내가 원치 않는데 내 귀 속에서 계속 나와. 삐, 삐 이런 거. 리서치는 말해줍니다. Up to 98%의 population, 98% 인구가 earworm을 경험해요. 삐 이런 소리라는 거. 아, 이걸 한국말로 뭐라고 하던데. 이명. 이명! 맞아. There are, 왜 are이야? 뒤에가 복수야. There are few characteristic, 특징들이 있다. 무슨 특징? That most earworm have in common. Have in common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Have in common 공통점, 공통점이 있습니다. They are, 이명은 a bit faster than, 속도가 빨라. 다른 노래보다는 좀 빨라. 뚜뚜뚜뚜. And contain, 그리고 포함해. A lot of repetition. 많은 반복이 있어요. Are이 현재형이니까 contain도 현재형인 건 괜찮아. 주어가 they고요. They also simple, 그리고 되게 간단한 단순한 소리야. Easy to remember, 기억도 쉬워. 그래서 which make it easier, 쉬운 거야. 봐봐. it이 가짜 목적어야. 그리고 그들이 진짜 목적어 자리인데 앞에가 허전하죠? To 붙이세요. 3번입니다. 정답은. 그리고 to 붙여서 to get stuck이라고 할게요. 되게 단순해 소리가. 그리고 기억하기가 쉬워. 그래서 easier for them, 걔네들이 get stuck in the head, 네 머릿속에 계속 맴돌아. Once 일단 earworm 이 증상이 get into your head, 네 머릿속에 있다면 hard to get rid of, 버리기 힘들어, 없애기 힘들어. 이거 단어 시험 아까 있었어. Get rid of. 아, 한번 시작되면 없애기 힘들어요. One fairly effective, 하나의 꽤 효과적인 method 방법은 chewing gum, 껌 씹는 게 조금 효과적이래요.
Study showed, 연구조사가 알려줬죠? Chewing gum, 껌 씹으면 reduce, 줄여줘. 괜찮네. Amount, 양을 줄여. Undesired, 원치 않는 music이죠. 원치 않는 음악 소리가 줄어들 수 있어. 그러면 혹시 귀 속에 뭐가 좀 원치 않는 뭐 노랫소리 같은 거 아니면 뭐 귀신인가? 자, 이명이 있어요? 그러면 껌을 씹어봐. Another method, 또 다른 방법은 simply listening, 들어 whole song, 그냥 노래 다 듣기야. This sometimes work. 이건 가끔 효과가 있어. 왜냐하면요. Earworm, 이 증상은 훨씬 더 강해. When, 뭐 할 때? 네가 일부분의 노래만 기억할 때 이 증상은 더 강력하거든. 이거 이명 아닌 것 같은데 한국말로요. 내가 어떤 노래에 hook만 계속 기억나는 걸 뭐라 그래? Rolling, rolling, rolling. 예, 요런 것만 기억나는 거. 그게 earworm인데 계속 같은 멜로디가 계속 들리는 것 같은 거. 이거 이명 아닐 텐데.
아니,
아, 이거 한국말로 뭐야 그러면? 환청. 환청보다 환청은 그 귀신 소리고 그런 거야. 야, 이거 있잖아. 어떤 노래를 들었는데 그 하나의 멜로디만 계속 생각나는 거.
메아리, 메아리던데.
응? 메아리, 아, 메아리 아닌데. 하여튼 여러분 그거예요. Earworm 그렇게 생각하면 돼. 노래 중에 그 hook만 계속 기억나는 거.
기억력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후렴구만. 그러니까 요런 또 다른 방법이 노래를 전체를 들어라야. 아, 한국말로 설명할 방법이 없네. 어쨌든 eardrum은 원치 않는 소리가 계속 나는데 일부분의 소리만 계속 나는 거예요. 그냥 이명으로 합시다. 에이, 뒤에 내기 풀어와요.